같은 어둠 속에 연결된 그 사이 깊이 느껴져 난 네 마음이 다.
후. 와우, VERIVERY 일곱 분 오늘도 너무나 멋진 모습으로 등장해주고 계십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늘 함께 해주시는 기자님들께 먼저 단체 인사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face who we ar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네, 그럼 한 분 한 분 우리 용승 씨부터 개인 인사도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VERIVERY 용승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VERIVERY 막내 강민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네, 다음 질문도 우리 베프 리포트에 김주현 기자님께서 또 주셨습니다. 강민 씨에게 질문 주셨어요.
어, 네.
강민 씨는 외모 관한 칭찬을 많이 듣곤 하는데 외모 외에 더 알리고 싶은 매력이 있는지, 또 이러한 칭찬이나 언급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라고 질문 주셨어요.
어, 네. 일단 어, 외모 칭찬해주신 김주현 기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 어, 외모 칭찬은 언제 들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쩔 수 없이 기- 칭찬을 들으면 그냥 기분이 좋은 것 같고, 어, 근데 사실 어, 다른 저의 노력, 무대에 대한 노력, 또 저의 다른 욕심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도 이쁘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외모 칭찬은 어, 항상 빼놓지 말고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소홀히 하지, 않, 소홀히, 소홀히 하지 않고 이쁘게 성장하는 VERIVERY 막내 강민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십시오.
네. 또 이제 한창 선, 성장기이기 때문에 얼마나 네. 더 이제 완성형 미모로 발전을 할지 궁금해집니다.
그쵸?
그리고 무대 위에서도 Road to Kingdom 때도 정말 몸이 부서져라 춤추는 우리 강민 씨의 모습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럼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
베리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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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박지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